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아직 안 되겠어. 시간이 더
확실히 딜 들어간다.
아직 안 되겠어. 회복해. 시간 널 불태우리.
확실히 용광로라 딜이 잘 들어가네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딜 조금만 더 올라오면 충분하게.
시간이 더 치유가 필요해. 죽음을 안겨준 아직 안 되겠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아하, 원거리가 있어? 원거리가, 아이씨. 가시마귀, 쌍놈 새끼들. 가시마귀 있네, 가시마귀.
훈련들이 날 돕는
가시마귀가 좀 아파.
시간이 더 필요해.
원거리 애들이 조금 아프네. 아, 또 원거리네. 빨리 패스해야 되겠는데, 이거?
힘이 빠지는군.
아, 오지다. 피할 수 없는 즐겨야지, 이거. 아, 씨. <laughs> 즐기지도 못하겠는데, 이거.
아직 안 되겠어. 치유가 필요해.
야, 오짓다, 오짓어, 이거. 어떡하니, 이거.
시간이 더 필요해. 힘이 빠져.
꼼짝 말아야, 원거리는. 아, 씨. 불쌍한 부두, 씨. 쥐돌이를 끼면 더 괜찮긴 한데, 그게 첫 타격뿐이야. 어차피 전애들은 계속 창을 던지기 때문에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아, 맵 좋은 거 나왔는데. 하하, 이런, 씨. 그지 같은 놈들이 나오다니.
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아직 안 되겠어.
졸라 아프네, 씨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아직 안 되겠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시간이 더
아, 보호막이네, 이 새끼가.
시간이 더
다 죽었어. 일로 와, 이 새끼들아. 나도 보호막이야. 일로 와.
아직 안 되겠어. 훈련들이 날 돕는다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
냉피. 한 번 더. 냉피.
시간이 더
눈동자 만들어주고. 냉피. 한 번 더 냉피. 한 번 더 냉피. 좋아! 다 터트려버려! 씨! 눈동자 만들고 다시 회오리 냉피. 한 번 더 냉피. 아, 딸피네. 그냥 터트려. 눈동자 만들었고 훈련걸음 냉피. 한 번 더 냉피. 나이스. 길원이네. 얘 뭐냐? 아, 거한이네. 패스. 패스! <laughs> 거한은 패스! 뭐 좋아? 좋았어. 좋았어. 괴롭히지 마. 절로 가, 니네. 나 괴롭히지 마라. 씨, 다 죽일 거야. 올라가자, 내려가자. 훈련걸음. 아이, 못 들어가, 씨. 아이, 못 들어갔어. 냉피. 냉피. 한 번 더 쿨. 냉피. 나이스. 냉피. 눈동자 안 만들어지나? 이렇게 눈동자. 냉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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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신하나는 있을라나? 도관 줘라, 도관. 그렇지! 그렇다! 냉 두 마리 안에. 두 마리 없냐? 아이씨, 브레. 한 마리밖에 없네. 내가 생으로 잡아야 되겠다.
냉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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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, 씨. 지나갔고. 화피. 눈동자 만들고. 금밟고. 회오리. 냉피. 아이, 새끼들. 안 죽는구만. 대기.
시간이 더 있어야
훈련거리 생기면. 좋았어. 뛰어! 뛰어! 앞에 노랑이 있을 거야! 뛰어! 한 두 마리만 지져!
시간 더
오, 파랑이 좋아. 개꿀.
안
개꿀! 한 마리 더! 오케이. 파랑이 더 좋아. 냉피. 냉피. 개꿀! 달려! 노랑이, 니 뭐야? 보호막 버려.
안
좋아, 파랑이. 좋아, 니네 뭐야? 밀치기 빙겨. 아이, 개이씨.
시간이 더 있어야 저주를 내려 시간 더
냉피. 아이씨, 보호막이 왔어. 아이, 새끼들. 얘네만 야무지게 정리해도 되겠다.
안
눈동자. 일로와. 하나 더. 냉피. 아이, 보호막이네, 씨. 다 잡았는데, 아이씨.
생명력이
아, 보호막이야, 또.
시간 더
어떡하냐? 아까운데? 일로와. 야, 야, 일로와. 괴롭히지 말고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기사단원아. 괴롭히지 말고. 괴롭히지 마! 기사단원아, 씨.
시간이 더 있어야
왜 자꾸 괴롭히고 그래, 노랑이 형. 빡치는데, 지금. 나 빡쳐있는데, 지금. 오! 역시. 아파요, 잉? 시녀 졸라 아파.
안 돼.
얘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 어?
아직 안 돼. 시간이 더 있어야 돼. 바로 안 돼. 시간도
네임들 잡을 필요 없어. 이럴 땐 잡몹으로. 냉피. 나이스! 아, 에레손, 씨.
시간이 더 있어야 돼.
오마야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
시간도 시간이 더 많아. 시간이 더 많아 더 있어야 해. 아직 안 되겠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시간도 아직 안 되고 시간이 더 있어야 해.
냉피.
시간이 더 필요해. 아직 안 되고
안녕! 에레선! 냉피. 아, 야, 그걸 피했어? 자식. 25위에 올라갑니다! 이게 4일 동안, 5일인가?
내
5일 동안 만든 비취 아니겠습니까?
한때 고된 무엇이 필요한가?
곧 100단도, 그죠? 예. 올 칼대 하면 100단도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
널 보니 기쁘구나.
<laughs> 4월 됐나? <laughs>
마을로 돌아가야겠어.
개꿀입니다.